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책은 하상복의 위르겐 하버마스와 앤서니 기든스입니다. 한 권의 책이 아니라 두 권의 책에서 필요한 인물만 선별한 건데 우연히도 저자가 같습니다. 정의와 윤리를 살펴보다가 갑자기 뜬금없이 하버마스와 기든스를 소개하는 이유는 첫째, 언제 어디선가는 분명히 그 이름을 들어볼 사람들이고, 둘째, 이성과 개인을 강조하는 롤스와 삶과 공동체를 강조하는 샌델의 사이 어딘가에 자리매김할 수도 있는 인물들이라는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편하게 쉬어간다 생각하고 보세요. 십사 세기부터 시작된 르네상스의 기반 위에서 십육 세기 초의 종교개혁과 십칠 세기 초의 모습을 드러낸 과학혁명, 그리고 십팔 세기 중반부터 시작된 산업혁명을 거치면서 서유럽에서 탄생한 근대의 핵심은 이성, 개인, 진보, 풍요, 낙관, 민주주의, 자본주의 등을 특징으로 하는 계몽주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개인의 삶으로 보면 청소년기 또는 군대에서 제대하기 한두 달 전쯤의 마음이라고도 할 수 있죠. 곧 어른이 되면 또는 제대하기만 하면 원하는 건 무엇이든 해낼 수 있다는 근거 없는 자신감이 충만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어른이 된 청소년과 제대한 군인이 자신이 매우 무력한 존재이고 그동안의 자신감이 어떤 근거도 없던 신기루였다는 사실을 깨닫는 데는 그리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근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무한한 자신감으로 충만해 있던 근대는 두 번의 세계대전을 겪으면서 극도의 혼란에 빠졌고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부터 그동안의 자신감이 신기루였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죠. 그렇게 해서 철이 드는 과정, 즉 포스트모더니즘이 두 방향으로 시작됩니다. 하나는 그동안의 모든 것이 거짓이고 잘못되었다는 철저한 후회였고, 다른 하나는 그래도 그것이 지금의 나를 있게 한 뿌리인데 그 모든 것을 부정한 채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냐며 장단점을 파악해서 취사 선택하는 태도였죠. 저자의 생각에 전자가 미셸 푸코와 피에르 부르디외라면 후자는 위르겐 하버마스와 앤서니 기든스입니다. 하버마스와 기든스가 자유롭고 평등한 이성적인 존재로서의 개인이라는 믿음을 놓지 않는다는 면에서 롤스와의 연결성을 엿볼 수도 있고요. 근대성에 대한 진단에 있어서 독일 사회학자 막스 베버의 탁월함은 엄격하고 위계적인 직무상의 분업체계를 따르는 관료제로 조직된 국가가 모든 걸 정량화하고 수량화해서 계산하는 합리성 또는 효율성을 바탕으로 움직인다는 분석입니다.
이것은 백칠십삼 회 방송에서 살펴볼 독일 프랑크푸르트 학파의 비판 이론으로 고스란히 흡수되죠. 비판 이론의 중심 인물인 막스 호르크하이머는 계몽의 변증법과 도구적 이성 비판을 통해 삶의 가치와 의미는 상실한 채 이성을 주관적 또는 도구적으로만 사용한 것이 근대성의 가장 큰 잘못이라고 지적합니다. 베버나 호르크하이머가 공통으로 걱정한 점은 개인의 사적인 삶마저 국가의 관료제와 경제 분야에서 강조하는 효율성, 실용성, 목적 합리성의 논리에 지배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하버마스는 생활세계의 식민화라고 부르고요. 자기 존재와 삶에 대한 도덕적 성찰 능력을 잃어버리게 되었고 경제 분야라는 특수한 영역의 가치가 모든 분야에 과대 적용되어 지금의 모든 폐단을 불러일으켰다는 거죠. 하버마스와 기든스는 바로 이런 자기 존재와 삶에 대한 도덕적 성찰 능력을 되찾으려고 노력했고 그 원동력을 근대성이 자행한 모든 잘못의 핵심이라며 지탄의 대상으로 전락했던 이성의 부활에서 찾으려 했으며 공적인 삶과 사적인 삶을 구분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다만 그 세부적인 방법에서는 차이점이 있고요. 하버마스가 보기에 가치와 의미와 도덕의 영역인 사적인 삶이 붕괴한 원인은 근대를 탄생시켰고 민주주의의 원리들을 내포하고 있던 부르주아지의 공론장이 쇠퇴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자유롭고 평등한 이성적인 존재로서의 개인들 간의 합리적인 의사소통 행위를 다시 살릴 수만 있다면, 즉 의미의 전달이 본질인 의사소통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기만 한다면 지금의 문제를 치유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과연 대화에 그런 엄청난 힘이 들어있을지에 대해 의심스러운 것은 둘째치고 하버마스가 생각한 근대적 부르주아 공론장에는 일정한 자격을 갖춘 사람들만 출입이 허용되었던 그들만의 리그라는 결정적인 한계도 있습니다. 하버마스가 주장하는 공론장은 고대 그리스의 아테네에서 시행된 직접 민주주의와 매우 유사합니다. 그래서인지 아테네의 직접 민주주의가 아이와 여성과 노예와 가난한 남성들의 소외를 바탕으로 했듯이 하버마스가 주장하는 공론장도 사회 구성원 중 일부만을 위한 것이라는 비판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어 보입니다. 기든스는 하버마스처럼 근대성 중에서 재활용할 것을 찾는 대신 개인의 이성의 힘 자체에서 가능성을 찾았습니다. 그것을 성찰적 근대성 또는 성찰적 자기감시 과정이라고 부르죠. 개개인이 자신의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사유의 힘을 통해 매 순간 스스로 근대성을 비판적으로 고찰해서 취사 선택해야 한다는 겁니다. 결국엔 개인 스스로 생각하는 능력을 키워야 한다는 건데 과연 그럴 날이 오긴 할까요? 비록 그런 날을 꿈꾸며 이곳 해우비책을 운영하고 있기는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극도로 회의적입니다.
중도를 지향하는 기든스가 말하는 제일의 길은 사회민주주의를 옹호하는 좌파입니다. 이들은 사회통합을 최우선 가치로 삼습니다. 그래서 심각한 사회, 경제적 불평등 해소를 위한 복지국가를 지향하죠. 제이의 길은 신자유주의를 옹호하는 우파입니다. 이들은 시장경제를 최우선 가치로 삼습니다. 그래서 기회의 평등만 보장된다면 그 후에 벌어지는 사회경제적 불평등은 모두 정당한 것이니 받아들이라며 모든 것을 베버와 호르카이머가 우려한 경제적 관점에서 접근하죠. 기든스는 좌파와 우파가 근대성의 핵심 요소들인 전문가 체계, 물질적 풍요, 경제적 가치의 우월성 등을 공유한다는 점에서는 똑같다고 말합니다. 지금의 세계화는 초국가적 이해관계, 다면적 사고, 생태, 환경, 삶의 질, 정신적 가치 등이 본질적인 원리로 작용하고 있으므로 좌파와 우파라는 이분법적 대립 구도는 마땅히 폐기되어야 한다는 것이 기든스의 주장이죠. 근대성이 초래한 지금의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대안으로 마침내 기든스가 제시하는 제삼의 길은 삶의 정치 또는 생활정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아성찰, 자아실현, 교류, 의사소통 등 물질적 관심을 넘어 질적이고 정신적인 삶의 가치가 고려되는 정치이죠. 말만 보면 참 멋집니다. 그래서 기든스도 자신의 제삼의 길을 유토피아적 현실주의라고 부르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그런 정치 상황과 사회를 구현할 수 있을까요? 아쉽지만 알 수 없습니다. 기든스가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자 하상복도 유토피아처럼 좋은 말만 늘어놓았을 뿐 현실성은 전혀 없다고 비판합니다. 작건 크건 문제의 해답은 우리 각자가 찾아 나서야 하는 것이 당연한 줄 알면서도 인간 본성의 기본값이 편안함과 게으름인지라 자꾸만 누군가가 해답을 찾아서 손에 쥐어졌으면 하는 바람을 버리기도 무척 힘이 드네요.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엔 개인의 능력과 그에 따른 보상이 정당한가를 고민한 마이클 샌델의 공정하다는 착각으로 찾아뵙겠습니다.